친구들 안녕, 한준이에요. 오늘은 슝 짜잔 미니특공대 특공 애니멀 워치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한준이가 상자를 열어볼게요. 짜잔! 상자 안에는 애니멀 워치 그리고 코인 육 종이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이 코인들을 하나씩 변신시켜 볼게요. 비스트 모드로. 자, 우선 라이온부터 다리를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주고, 다음은 뒷다리인데 뒷다리도 이렇게 벌려주고 이러면 완성! 자, 다음은 호크입니다. 날개를 펼쳐주고 매 머리를 앞으로 가져준 뒤 꼬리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면 완성! 다음은 엘리. 엘리는 이렇게 우선 앞다리를 펼쳐주고, 어, 라이온과 똑같네요. 다음은 뒷다리까지 펼쳐주면 끝! 다음은 크로커. 얼굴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앞다리를 하나씩 펼쳐주고 뒷다리는 합쳐져 있으니까 이거를 펼쳐주면 크로커도 완성! 다음은 비콩입니다. 비콩은 우선 앞다리를 펼쳐준 다음 뒷다리를 펼쳐주면 완성! 다음은 코라입니다. 이렇게 앞다리를 펼쳐주고 뒷다리까지 펼쳐주면 완성! 그럼 제가 이 코인을 여기 워치에 꽂아서 한번 사운드를 들어볼게요. 일단 on 켜줄게요. 어, 특공 애니멀 워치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아, 됐다. 아, 사운드가 나니까 일단 on은 꺼줄게요. 자, 됐다. 됐.
아, 왜 이렇게 안 차지지? <laughs> 다시 잡을게요. 어, 됐다. 아, 오늘 이런.
특공 애니멀 특공 애니멀 워치.
아, 왜, 왜 안, 왜 안 착용해? 왜 안 꽂아져? 자, 그럼 한번 코인을 장착해 볼게요. 이렇게 접어서 장착!
특공
아, 잠깐만요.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사운드도 나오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특공 애니멀 변신.
음, 한 번 더.
특공 애니멀 웨폰 소환.
음.
애니멀 파워 차지. 애니멀 트론. 봉인 완료. 특공 애니멀 웨폰 소환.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사운드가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라이언 말고 호크 코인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특공 애니멀.
사운드도
특공 애니멀 변신. 특공 애니멀 웨폰 소환.
한 번 더.
애니멀 파워 차지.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사운드가 나오네요. 자, 이번엔 엘리의 코인을 한번 꽂아볼게요. 아이고, 떨어졌네요. 어, 해볼게요, 한번.
특공 특공 애니 특공 애니멀 특공 특공
다음은 크로커입니다.
특공 애니멀 특공 애니멀 워치.
다음은 비코. 네, 마지막으로 코라까지 꽂아보고 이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사운드가 나왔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한준이가 특공 애니멀 워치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